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대학생 24살 강지원입니다. 요즘 주식 안 하는 사람 없다고들 얘기하고 그 중에서도 건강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여러분, 코로나로 많이 힘들었던 경험 있으시죠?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 건강 주가가 많이 떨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24살이지만 제 건강 주가는 상승세를 그리고 있습니다. 제가 어린 나이에 책을 쓸 수 있었던 이유는 제 건강 주가가 처음부터 이렇게 높지는 않았기 때문인데요. 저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는데요. 저뿐만 아니라 제 부모님도 걱정이 많으셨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점점 나아지는가 싶었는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죠. 코로나 후유증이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나요? 처음에는 증상이 장기침이나 가벼운 두통 정도라서 아, 내 몸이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구나 그렇게만 생각을 했었어요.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몸에 힘도 없고 의욕도 사라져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. 그제서야 저는 아, 이게 코로나 후유증이구나 라는 걸 깨닫고 그냥 넘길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제 몸을 위해서 좀 더 신중한 치료법을 고민해 보다가 한의학에 투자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이게 바로 그 투자의 결과입니다. 처음에는 저도 아, 이게 과연 옳을까 하면서 의심하기도 했어요. 하지만 그것도 잠시 제 건강 주가가 빠르게 올라가는 거를 눈으로 확인했습니다. 그때부터 아, 내 건강 주가 상승은 한의학이 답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믿음으로 투자하기 시작했죠. 보시다시피 저의 건강 상태는 지금 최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 주가는 어떤가요? 혹시 코로나 후유증을 방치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? 여러분의 건강 주가도 저처럼 상승시키고 싶다면 저를 믿고 한의학에 한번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요? 저는 여러분이 건강하기를 소망하고 우리 모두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